흑선풍 이규는 기주 기수현 사람이다. 이규는 강주에서 송강을 구한 다음 양산박에 와 있었다. 이규에게는 기수현 백장촌 동점동에 늙은 어머니와 형 이달이 있었다. 이규는 송강이 가족들을 양산박으로 데려오고 공손승이 어머니를 보러 고향으로 떠나는 것을 보고 어머니가 그리워졌다. 이규는 고향에서 사람을 때려 죽이고 도망친 이후 십 년이 넘게 집에 연락을 하지 않았다. 이규는 양산박에서 둘째 두령이 된 송강에게 어머니를 모셔오겠다고 하고 산을 내려갔다. 송강은 술 좋아하고 성질 급한 이규가 사고칠 것을 우려해서 이규와 같은 고향 사람인 주귀를 뒤따라 보낸다. 주귀의 동생 주부는 기수현 서문 밖에서 주막을 하고 있었다. 이규와 주귀는 사람들 눈을 피해 주부의 주막에서 날이 어두워지기를 기다렸다. 주귀는 이규에게 밤이 되면 큰 길을 따라 백장촌으로 들어가라고 했다. 주귀가 큰 길로 가라고 한 까닭은 최근 산의 산도적과 산짐승들에게 피해를 입은 사람들이 많다는 이야기를 들어서였다. 하지만 이규는 큰 길보다는 샛길이 빠르다고 생각해서 주귀의 말을 듣지 않고 샛길로 갔다. 그런데 산 고개를 중간쯤 지날 무렵 한 남자가 큰 도끼 두 자루를 들고 이규 앞을 가로막으며 보따리를 내놓으라고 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자신이 흑선풍 이규라고 했다. 그 말을 들은 이규는 어이가 없었다. 자기 이름을 팔면서 도적질하는 녀석을 가만히 두고 볼 이규가 아니었다. 차고 있던 큰 칼을 뽑아 가짜 흑선풍의 허벅지를 베어버렸다. 순간 이규의 움직임에 대응하지 못한 가짜 흑선풍이 한쪽 무릎을 꿇자 어느새 그의 목에 칼날이 들어와 있었다. 이규는 가짜 흑선풍을 내려다보며 자신이 진짜 흑선풍 이규라고 밝힌다. 그러고는 자기 이름을 팔아 도적질을 하던 가짜 흑선풍의 목을 베어버리려고 했다. 그때 가짜 흑선풍이 눈물을 흘리며 사정했다. 자기 이름은 이규인데 홀로 노모를 모시고 있다고 했다. 자기가 여기서 죽으면 노모가 굶어 죽을 것이니 제발 한 번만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것이었다. 노모를 모시러 가는 길이었던 이규는 이규에게 노모가 있다는 소리를 듣자 마음이 약해졌다. 이규는 칼을 거두고 품에서 은자 열량을 꺼내 이규에게 주었다. 그러면서 산도적질 하지 말고 이 돈을 밑천으로 다른 일을 해서 노모를 모시라고 하고는 그 자리를 벗어났다. 산을 다 내려가기도 전에 해가 떠오르고 있었다. 이규는 배가 고파왔지만 산중이라 주막도 없고 난감했다. 그렇게 굶주린 배를 부여잡고 산을 내려가다 한 오두막집이 있는 것을 보게 되었다. 이규가 그쪽으로 가보니 한 아낙네가 마침 밥을 짓고 있었다. 이규는 그 아낙네에게 돈을 낼 테니 밥 좀 줄 수 있냐고 물었다. 흔쾌히 이규의 제안을 승낙한 아낙은 방으로 이규를 안내하고 자신은 부엌에서 밥을 지었다. 그때 그 아낙의 남편이 들어오는 소리가 들렸다. 이규가 밖에서 나는 소리를 가만히 들어보니 그 아낙의 남편은 자신이 살려준 가짜 흑선풍 이규였다.
이귀는 자기 부인에게 진짜 흑선풍을 만났던 일과 자신이 거짓말로 위기를 모면한 일 등을 이야기했다. 그러면서 이규에게 은자까지 받았다고 자랑했다. 그 소리를 듣고 있던 이규의 아내가 갑자기 검지를 입에 가져다 대더니 조용히 하라고 했다. 이규는 갑자기 이귀 부부의 소리가 줄어들자 문을 살며시 열고 더 귀 기울여 들어봤다. 이규의 아내는 이규에게 지금 방에 와 있는 손님이 아마 당신이 말한 진짜 흑선풍 같다고 했다. 그러면서 기왕 이렇게 된 거 밥과 나물에 몽환약을 타서 먹이자고 하는 것이었다. 그런 다음 이규가 잠이 들면 이규를 죽이고 이규가 가진 금은을 털자고 했다. 거기까지 들은 이규의 주먹이 분노로 떨려왔다. 자기가 속은 것도 열받는데 이제는 자기를 죽이겠다고 작당하는 소리까지 들으니 더는 참을 수 없었다. 이규는 그 자리에서 방문을 열고 뛰쳐나가 이규의 머리채를 잡고 땅바닥에 처박아버렸다. 그 모습을 본 이규의 아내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줄행랑을 쳐버렸다. 이규는 허리춤에서 비수 하나를 꺼내 이규의 목을 잘라버렸다. 그런 다음 이규는 부엌으로 들어가 밥을 차려먹고 오두막을 불태우고 산을 내려왔다. 산을 내려온 이규는 해가 떨어질 때쯤에서 동점동에 도착했다. 집으로 가서 어머니를 보니 가슴 아프게도 어머니의 두 눈이 멀어 있었다. 어머니는 혼자 살고 있었는데 형 이달이 남의 집에서 머슴살이를 하면서 한 번씩 찾아와 어머니를 돌봤다. 이규는 자기가 산적이 됐다고 하면 어머니가 놀랄 것 같아 작은 벼슬을 하게 되었다고 거짓말을 했다. 그러면서 어머니를 모시고 가려고 왔으니 함께 가자고 했다. 그 소리를 듣고 이규의 어머니는 좋아했다. 그때 마침 이달이 먹을 것을 싸들고 집으로 들어왔다. 이규는 이달을 보고 반갑게 인사를 하는데 이달은 그렇지 못했다. 이규가 사람을 때려 죽이고 도망가는 바람에 이달이 관청에 붙잡혀가서 모진 고초를 겪었기 때문이다. 그런 이달에게 이규가 반가울 리가 없었다. 그리고 이규가 송강을 구한다고 강주에서 사고를 친 이후에 기수현에는 이미 이규의 수배전단이 내려와 있었다. 눈먼 어머니는 몰라도 이달은 이미 이규가 양산박에 들어가 산적이 된 것과 이규의 목에 삼천관의 현상금이 걸린 사실을 잘 알고 있었다. 모르고 싶어도 이규가 강주에서 사고를 치고 난 다음 관청에서 이달을 잡으러 왔으니 모를 수가 없었다. 그때 이달은 일하는 주인집 대감의 도움으로 겨우 현청에 안 잡혀가고 무사할 수 있었다. 이규는 이왕 이렇게 된 거 이달에게도 양산박에 가서 함께 살자고 했다. 하지만 이달은 이규에게 크게 화를 내고는 집을 나가버렸다. 그 모습을 보고 이규는 이달이 관에 신고할 것이라고 생각했다. 급해진 이규는 노모를 재촉해 그 길로 집을 나섰다. 그러면서 품에서 은자 오십 냥을 꺼내 탁자 위에 놓고 나왔다.
한편 이달은 주인집으로 가서 그 집 대감에게 이규가 온 사실을 알리고 머슴 열 명을 빌려 이규를 잡으러 다시 집으로 왔다. 이달이 마당에 머슴들 열 명을 대기시키고 혼자 방 안으로 들어가 보니 탁자 위에 은자 오십 냥이 있는 것이 보였다. 가만히 생각해 보던 이달은 그 은자를 품에 넣고 나와 이규가 도망갔으니 돌아가자고 했다. 따라온 머슴들도 굳이 밤에 이규를 잡겠다고 위험을 무릅쓰고 싶지 않아 이달을 따라 돌아갔다. 한편 이달이 그냥 돌아간 줄 모르는 이규는 혹시라도 관군이 뒤쫓을까 두려워 큰 길로는 못 가고 노모를 업고 험한 산을 넘고 있었다. 급한 마음에 뒤도 돌아보지 않고 달려가던 이규가 기령 고개를 지날 무렵이었다. 노모가 이규에게 목이 말라 더는 버틸 수가 없다고 했다. 이규는 산을 내려가 마을이 보이면 물을 구해줄 테니 조금만 참으라고 노모를 달랬으나 노모의 재촉은 멈출 줄 몰랐다. 결국 노모의 등쌀을 이기지 못한 이규는 소나무 아래 큰 바위가 있는 것을 보고 노모를 앉혔다. 이규는 노모 옆에 큰 칼을 내려놓고 계곡에서 물을 떠오겠다고 하고는 그 자리를 벗어났다. 물소리가 나는 쪽으로 가다 보니 작은 개울이 보였다. 목이 말랐던 이규도 목을 축이고 물을 담아갈 만한 것이 없는지 주변을 살폈다. 그러다 근처에 있는 사당을 하나 보았다. 이규는 사당에서 향로를 구해 깨끗이 씻고 거기다 물을 담아 어머니가 쉬고 있는 바위로 갔다. 그런데 어머니가 있어야 할 자리에 어머니가 보이지 않았다. 덩그러니 큰 칼만 놓여 있을 뿐이었다. 놀란 이규가 소리쳐 찾아보아도 어머니는 어디 갔는지 보이지 않았다. 한참을 정신없이 사방을 찾아 헤매던 이규의 눈에 핏자국이 보였다. 이규는 순간 가슴이 내려앉는 느낌을 받았다. 떨리는 가슴을 진정시키며 핏자국을 따라가 보니 어느 큰 동굴 앞이었다. 그곳에서 이규가 본 것은 새끼 호랑이 두 마리가 사람 다리를 뜯어먹고 있는 모습이었다. 이규는 본능적으로 그것이 자기 어머니라는 것을 알았다. 분노에 눈이 뒤집힌 이규는 큰 칼을 뽑고 새끼 호랑이 두 마리에게 달려들었다. 새끼 호랑이는 달려드는 이규를 보고도 전혀 주눅들지 않고 오히려 같이 덤벼들었다. 새끼라도 호랑이는 호랑이였다. 하지만 이규가 휘두른 칼에 새끼 호랑이 한 마리가 죽는 것을 보자 나머지 한 마리는 동굴 속으로 도망쳐버렸다. 이규는 그대로 그 녀석을 뒤쫓아가서 배를 갈라버렸다. 새끼 호랑이 두 마리를 죽인 이규는 동굴 깊숙이 숨었다. 자기 어머니를 죽인 진짜 원수가 돌아올 때까지 기다릴 생각이었다. 오래잖아 큰 호랑이 한 마리가 동굴로 오는 것이 보였다. 이규는 그 호랑이가 어머니의 원수임을 느낄 수 있었다. 새끼가 죽은 것을 본 어미호랑이 또한 분노에 차기는 마찬가지였다. 어미호랑이는 주변을 살피다 동굴 속으로 들어와 여기저기 살폈다. 그리고 잘 보이지 않거나 머리를 들이밀 수 없는 공간에는 꼬리를 넣어 훑어보았다. 이규가 숨어있는 공간에도 호랑이 꼬리가 들어왔다. 이규는 몸을 더욱 깊숙이 뒤로 뺐다. 이규의 얼굴 앞을 지나간 호랑이 꼬리가 빠질 때 이규도 천천히 앞으로 기어나갔다.
그리고 호랑이의 꼬리가 위로 올라갔을 때 이규는 조용히 큰 칼을 든 손을 앞으로 내밀어 땅에 놓고는 허리춤에서 비수를 뽑았다. 그러고는 호랑이 꼬리 밑을 향해 이규 일생에 두 번 없을 필사의 찌르기를 꽂아 넣었다. 순간 호랑이의 항문을 통해 들어간 비수는 뱃속을 엉망으로 만들었다. 이규는 힘이 되는 대로 자기 몸을 밀어붙여 팔을 호랑이 뱃속까지 쭉 밀어 넣었다. 항문을 통해 뱃속으로 비수가 들어온 고통에 호랑이가 몸부림치니 이규의 몸이 날아가 버렸다. 호랑이는 발작을 하며 동굴 밖으로 뛰쳐나가 울부짖었다. 나가 떨어져 바닥에 엎어져 있던 이규가 몸을 일으키며 큰 칼을 찾아들었다. 그러고는 뛰쳐나가 몸부림치는 호랑이를 큰 칼로 내리찍었다. 치솟아오르던 분노와 피를 보고 흥분으로 떨리던 가슴이 진정될 무렵 산속에 정적이 흘렀다. 그리고 비릿한 피 냄새가 코끝을 찌르던 순간 고요를 깨는 스산한 바람과 함께 온산을 뒤흔드는 포효가 들려왔다. 포효가 점차 줄어들며 으르렁거림으로 변할 무렵 어둠 속에서 어미 호랑이보다 더 큰 호랑이가 살기를 뿜으며 이규를 향해 걸어왔다. 이규와 큰 호랑이의 시선이 마주친 순간 큰 호랑이가 이규를 덮쳐왔다. 이규는 급히 몸을 피하면서도 칼은 놓치지 않았다. 호랑이가 다시 한번 이규를 향해 덮쳐올 때 이규는 몸을 낮추고 호랑이의 아래쪽으로 뛰어들었다. 양손으로 칼을 움켜잡은 이규는 몸을 앞으로 구르듯이 온 힘을 다해 칼을 위로 휘둘렀다. 공중에 뜬 호랑이 밑에서 휘둘러진 칼은 호랑이의 목덜미를 베고 지나갔다. 땅에 네 발을 디딘 호랑이는 주춤거렸다. 그러더니 목 아래로 피가 흘러내리기 시작했다. 호랑이가 순간 휘청거리는 것을 본 이규는 칼 손잡이 아래를 손바닥으로 받치고 팔을 끌어당겨 몸에 바짝 붙였다. 그러고는 칼을 수평으로 세우고 온몸을 내던지듯 호랑이를 향해 돌진했다. 결국 이규는 호랑이 옆구리에 칼날 전부를 쑤셔 박을 수 있었다. 목덜미를 베이고 옆구리에 칼이 꽂힌 호랑이는 서서히 죽어갔다. 온 힘을 쏟아낸 이규는 경련으로 떨리는 몸을 겨우 일으켜 그 자리를 벗어났다. 무의식에 가까운 본능적인 행동이었다. 몽롱한 상태로 한참을 걸어가다 사당을 발견한 이규는 사당문을 열자마자 그대로 쓰러졌다. 다행히 부상으로 쓰러진 것이 아니라 이규는 그대로 잠이 들었다. 다음날 눈을 뜬 이규는 호랑이와 사투를 벌인 곳으로 돌아가서 어머니의 남은 뼈조각을 수습해 양지 바른 곳에 묻어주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